유튜브 어려우면 이곳에 찾아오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여러분 메일을 주셨어요.
운영을 하는데 4개월, 6개월 했지만 구독자도 없고 조회수도 안 나오고, 유튜브에 보면은 AI를 활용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가르쳐 주거든요.
컨트롤 C 하고 컨트롤 V 하면 10분 만에 뚝딱 만들고 월 몇백만 원씩 법니다.
뭔 개소리야! <laughs>
유튜브를 하기 시작하면 5개월째부터 월 500만 원이 생겨요. 6개월, 7개월, 8개월, 9개월 월 1,000만 원도 찍고 월 2천만 원도 찍고 월 3천만 원도 찍습니다. 100% 확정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지금 웃게 된 이유 모르시죠? 한 40분 했나요?
네.
촬영했던 걸 싹 다 날리고 처음부터 다시 찍고 있습니다. 편집된 영상을 보고 저 사람 말 잘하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랑 촬영을 해보셨던 분들, 그리고 실제로 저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은 알고 있어요. NG도 많고 실수도 많고 8분짜리 영상을 위해서 1시간씩 40분씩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혹은 방금 전에 저희가 함께 나눴던 40분의 촬영 분량을 싹 다 리허설 개념으로 그냥 날려먹고 다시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재능이 없는 사람인데도 유튜브를 하면서 돈을 벌고 있어요. 이런 생각이 요즘에 들었어요. 유튜브를 이제 막 배우는 입장에서 단기간에 얼마를 벌었어요, 구독자가 10,000명이 됐어요, 1,000명이 됐어요, 6,000명이 됐습니다. 잘하는 사람들의 얘기들을 보다 보면 실제로 2달, 3달, 4달, 1년이 다 돼가도 1,000명이 안 쌓이시는 분들도 더 많아요. 일부 사람들이 쉽게 달성했어요 라고 하지만 2년 만에 구독자 1,000명이 됐어요 라는 분도 본 적이 있어요. 잘 되는 분들 때문에 아, 내가 너무 못하나? 너무 재능이 없는 거 아닌가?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고는 있는데 자신감이 되게 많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오늘 촬영 나오셔서 저랑 같이 하고 계시니까 아시잖아요.
네.
상당히 NG도 많고 진행도 잘 안 되는데 <laughs> 편집이 되고 나면 영상이 깔끔하게 나올 겁니다.
네.
이렇게 재능이 없어도 노력을 해서 충분히 유튜브를 운영하실 수 있고 유튜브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지난 영상에서 유튜브 어려우면 이곳에 찾아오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여러분 메일을 주셨어요.
지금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는데 한 4개월, 6개월 했지만 구독자도 없고 한 5명, 조회수도 안 나오고, 근데 다마고치님 이제 영상 보고 혹시라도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 그리고 나의 문제점도 스스로 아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점검 받고 조금 도움을 받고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기존에 어떤 주제를 하셨어요?
인터넷으로 많이 보고 사실 유튜브를 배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AI를 활용해서 외국인들을 상대로 하는 명언, 그리고 잠잘 때 아니면 공부할 때 틀어놓으면 좋은 음악, 그걸 하다가 보니까 아, 내가 너무 좀 건너먹구나, 한국에서도 성공을 안 해봤는데 너무 외국에다 포커스를 맞췄구나 해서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건강 채널 2개 이렇게 해왔습니다.
얼마나 되셨다고 하셨죠?
지금 오래된 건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고, 마지막에 한 거는 이제 한 4개월 정도.
구독자가 5명이라고요?
네, 그것도 한 채널만.
나머지 채널들은요?
구독자가 아예 없어요.
없어요.
네.
이 영상을 꾸준히 안 올리시고 그런 건 아니에요?
외국 명언 채널 같은 경우는 뚝딱뚝딱 만들어서 예약을 걸어놓고 하루에 한 편씩 한 7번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어떤 유의미한 숫자는 없었고, 주먹구구식으로 하루에 뭐 2개 올릴 때도 있고, 한 일주일 쉬었다가 아니면 2주 쉬었다가 이제 한 편 올린 적도 있고.
하루에 하나씩 일주일을 어떻게 올라가죠?
요새 많이 이제 검색을 해보면 챗 GPT, AI, 구루 이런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도움을 받으면 기본적인 유튜브의 스크립트는 텍스트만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음성으로 변환이 되고, 그리고 그에 맞는 무료 배경음악 깔아주고, 그다음에 무료 영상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짜집기 해서 넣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 편을 만드는 데는 얼마나 시간이 들어가나요?
명언 같은 경우는 짧게 정말 만들자면은 1시간, 1시간 반, 아니면 뭐 2시간 넉넉 잡고는,
굉장히 빨리 만들어지는 거예요.
유튜브에 보면은 AI를 활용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가르쳐 주거든요.
두 번째 채널에서 수면음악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홈화면에 떠서 봤는데 컨트롤 C 하고 컨트롤 V 하면 10분 만에 뚝딱 만들고 월 몇백만 원씩 법니다.
뭔 개소리야!
<laughs>
물론 사람마다 방향성이 다를 수는 있어요. 내가 컨트롤을 하지 못하는 운의 영역과 제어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데, 이 제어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한 피드백도 제가 충분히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영상은 내 채널이 아니어도 저기서도 볼 수 있고 여기서도 볼 수 있고 저기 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구독할 이유가 없고요. originality가 전혀 없는 거죠. 저 사람이 하니까 잘 되네, 나도 따라해야지 생겨나는 영상들이 양산형 채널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너도 나도 똑같은 얘기로 똑같은 썸네일과 똑같은 제목으로 똑같은 AI로 많이 있어요. 운의 영역으로 해서 잠깐 바짝 잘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전 장담컨대 여러분들, 그런 originality가 없는 채널들은 롱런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사장님께서도 6개월을 했는데 조회수가 안 나왔잖아요. A라는 개그맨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웃겨요. 웃긴 건 다른 데 가도 많아요. 근데 난 A라는 사람이 너무 웃겨. 그러면 얘를 구독해야죠. A라는 사람이 너무 웃기고 이 사람이 좋으니까 어떤 주제를 하던 간에 영상에 조금 더 많은 시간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카페 하신다고 하셨나요?
네.
카페를 운영하면서 유튜브 할 수 있나요?
일하는 직원은 따로 있고, 저는 이제 관리만 하는 입장이라서 시간은 충분합니다.
저희 직원들이 채널을 하나 운영할 때 일주일에 영상이 하나 나옵니다. 이틀 동안 기획이나 referencing이나 원고를 쓰고요. 원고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영상의 퀄리티의 70%는 이 원고가 장악한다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 하루는 촬영이나 오디오 녹음, 나머지 이틀 동안은 영상 편집을 하는데요. 그 정도의 좀 노력들이 좀 많이 들어가면 노력한 만큼 조금 특별한 결과물이 나온다. 그러면 사장님께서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데 하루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은 어떻게 되세요?
주 4일 정도 해서 하루에 한 7시간에서 8시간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든 시간을 유튜브의 채널을 운영하는데 할애하겠다.
네.
유튜브를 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어느 책에 타이탄의 도구라는 내용이 나와요. 한 사람이 나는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을 하나씩 맞춰가는 건데, 유튜브에 대한 목표는 어쨌든 수익화예요. 저는 1000명의 구독자와 4000시간 이 조건을 맞추면 제가 그래도 유튜브로 해서 수익화를 만들었다고 하는 능력을 하나 갖췄다고 그럴까요? 그래서 그런 목표를 지금 삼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지금 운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해볼까라는 생각만 갖고 계신 분도 많을 텐데 섣불리 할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네.
직장에 다니고 하루 종일 일을 하고 피곤한 상태로 집에 와요. 하루에 2시간 혹은 뭐 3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시간만 가지고 유튜브를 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장님이 선택하셨던 방법처럼 좀 손쉽게 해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이 시간을 넣더라도 결과가 언제 나오는데, 그럼 몇 개월 있다가 돈이 되는데, 돈은 얼마만큼 될 수 있는데, 이런 지표 자체가 없고 모르기 때문에 목표를 설정할 수 없고 도전할 수 없는 거죠. 두 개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 자, 하나는 유튜브를 하기 시작하면 5개월째부터 월 500만 원이 생겨요. 500만 원 무조건 이상이고요. 6개월, 7개월, 8개월, 9개월 월 1000만 원도 찍고 월 2천만 원도 찍고 월 3천만 원도 찍습니다. 100% 확정이에요. 사장님이 직장인이시라면 직장 퇴직하고 할만한가요? 무조건 벌 수 있다면 그만큼.
당연히 그러겠죠.
근데 직장을 퇴직하고 6개월을 지속했는데 구독자가 5명이야. 수익은 빵원이고요. 기존에 300만 원 받던 월급은 6개월째 안 받아서 1,800만 원이 마이너스인 거죠. 더 계속 유튜브 하실 수 있나요?
못하죠.
돈이 벌린다라는 확신이 없고 이게 몇 개월이 걸린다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쉽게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이 방향성만 잘 잡고 가면 구독자 1000명에 4000시간은 영상 일을 안 해봤던 사람을 직원으로 채용해서 저희 회사 방침대로 교육을 시키면 거의 무조건 뭐 한 달 반, 두 달, 정말 오래 걸린 친구는 두 달 반, 딱 그 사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두 달 이쪽 저쪽으로 해서 수익화가 달성이 됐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기존에 너무나 쉽게 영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모든 인풋을 다 거기다 갈아 넣어갖고 영상 하나를 만든다고? 2시간이면 되는 걸? 이런 생각에 많이 힘드실 수도 있어요. 뚝딱뚝딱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돈이 벌립니다라는 영상들 보시고 해봤는데 안 된 거잖아요.
네.
제가 그럼 자리를 좀 옮겨서 기존에 사장님이 하셨던 영상들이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지 체크를 하고요, 방향성을 잡아드릴게요. 그럼 그 방법대로 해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떡상 영상이 나오실 거예요. 구독자가 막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원하시는 1000명과 4000시간이 충족되고 좋은 성과가 나왔을 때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채널을 공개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